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죠. 저도 이걸 보면서 다시 아, 이런 의미도 있었구나 하면서 하타요가 수행에 대해서 생각하게 됐는데요. 32년을 하면서도 모르는 내용들을 지금 스와미 베다께서 말씀해 주시는 내용들을 통해서 다시 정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가 수행을 할 때 잘 안 되는 건 머리로 생각하는 걸 몸과 마음으로 잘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과정을 잘 정리하는 거다. 그러니까 마음가짐을 스스로 잘 바꾸는 법을 배워야만 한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신체적인 묘기를 보여주듯 어려운 동작들만 반복하고 그것을 익힘으로써 무엇인가 요가를 한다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 라고 강조하셨는데요. 요가 동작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요가 동작에서의 움직임 움직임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하며 그 84가지, 가끔 87가지를 보기도 하거든요. 그런 그 아주 작은 수, 100개가 안 되는 수의 아사나 수이긴 하지만 그건 실질적으로는 840만 가지 그 많은 내용들을 담고 있는 거다라고 하시면서 한 가지 동작을 할 때 10만 가지 종류의 그 다양한 의미를 다 행하고 있는 거다 하는 걸 알아야만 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동작을 하실 때 예를 들면 뱀 동작입니다 라고 하면 아, 그럼 뱀에게서 배울 수 있는 건 뭐지? 낙타 동작이에요 라고 하면 낙타의 왕에서 배울 수 있는 것, 낙타의 움직임에서 배울 수 있는 건 무엇이지라는 걸 깨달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정화시키는 법의 그 코끼리가 물을 다시 토해내는 코끼리 행동이라는 꾼잘라 끄리아라는 방법을 요기들도 똑같이 행하고 있다라는 걸로 정리해 주셨는데요. 이제부터는 요가 동작을 할 때 난 왜 이렇게 유연하지 않지? 이 동작이 왜 안 되지? 보다는 뱀은 어떤 생각으로 그 대자연 안에서 이런 움직임을 가졌을까라는 걸, 또는 뭐 다른 원숭이 동작이라든지 많이 있죠. 메뚜기라든지 그런 걸 보면서 자연에서 어떤 의미를 갖고 이런 동작을 했는지를 다시 한번 새기면서 요가 동작을 할 수 있다면 보다 더 폭넓게 명상적인 그런 요가와 함께 하타 요가도 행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속해서 스와미 베다의 하타 요가의 철학 만나보겠습니다.
요기들은 모든 동물들을 관찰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잊고 있었던 행위들 중에서 동물들이 본능적으로 하고 있는 건 무엇이 있지? 라고 말하지요. 그들은 뱀이 스스로 스트레칭하는 것을 보고 그것이 가지고 있을 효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명백하게 이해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뱀은 척추만 있다는 것을 보다 직접적으로 이해한 것입니다. 트라타카라는 집중법은 한 곳을 응시하는 수련법입니다. 이 수련법은 뱀을 관찰함으로써 터득한 정화법이기도 하고 또 하나의 집중법이기도 합니다. 어떤 뱀들은 희생물들을 최면에 걸리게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요. 여기서는 그 뱀들이 희생물들을 최면에 걸리게 하는지 혹은 그들을 쳐다보는 희생물들이 스스로 공포에 질려서 최면에 걸리게 되는지 하는 걸 살펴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렇게 뱀이 집중한다, 그리고 척추만으로 선다 하는데 보다 더 큰 의미를 두고 요가 동작을 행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수행자가 요가를 수련하게 되면 그는 본능과 지성 사이의 관계를 재확립하게 되지요. 만약 하타요가와 아사나의 과학이 오늘날 완전히 그 방향성을 상실한다고 해도 자연의 일부인 우리 인간은 그 의미를 반드시 다시 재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과 동물의 세계에 대해서 세심하게 관찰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에서 동물에 대한 지식을 이미 갖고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본성에는 자연을 향해서 의식을 확장해 나가야 한다 하는 그 의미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 필요성을 갖고 있는 것이지요.
저는 갓 태어난 제 아들에게 문제가 있어서 병원으로 데려갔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아이들은 태어날 때 바로 횡격막 호흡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자신의 몸통 전체를 움직여서 어떻게 호흡을 하고 있는지 혹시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횡격막 호흡을 가르치기 위해서 세계 도처에 전문적인 요가 선생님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횡격막 호흡을 배우기 위해서 비싼 수업료를 내지요. 하지만 자연의 일부인 모든 사람에게는 갓 태어난 아기가 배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횡격막 호흡을 하는 것처럼 자연적인 요가 방법이 내재되어 있습니다.